단백질 풍부하고 좁은 곳에서도 대량 생산이 가능한 곤충산업이 떠오르고 있습니다. 그 선두주자가 바로 굼벵이인데요. 식용으로 허가되고 가축으로도 인정되면서 곤충 관련 시장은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. 2017년부터 곤충산업 전문 인력 양성기관으로 선정된 옥천군 농업기술센터는 곤충농가 배출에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옥천에서는 3년 전만 해도 서너 개에 불과하던 곤충 사육 농가가 벌써 20여 개에 이른다고 하는데, 그 중심에서 옥천으로 귀농해 굼벵이를 사육하다 이제는 가공시설까지 운영하는 귀농인이 있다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언젠가 인터넷에서 그 미래의 그 곤충 사육에 대한 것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앞으로의 이제 미래에 각광받는 식량이 곤충이 될 것이다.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냥 곤충 사업을 시작하게 됐죠. 주변을 많이 돌아다녔어요. 근데 이제 옥천 같은 경우에는 대전하고도 가깝고 세종하고도 가깝고 공기도 깨끗하고 또 주변에 산도 많고 해서 이쪽으로 귀농을 와서 사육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쪽으로 정착을 하게 된 거죠. 그 옥천이 곤충산업 전문인력 양성기관으로 2017년도에 아마 지정이 됐을 거예요. 그래서 저는 2017년도에 1기로 그 곤충산업학과를 이수를 하고서 그 2019년인 작년에 제가 이제 그 3기 실습 교육을 저희 농장에서 이제 시킨 바가 있습니다. 네, 곤충 사육을 제가 2016년부터 시작을 했는데요. 그때만 해도 이제 사육 농가가 많지도 않았고 판매를 하기 위한 그런 길이 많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일단 또 늘어난 또 그 곤충 사육 농가들과 함께 작목반도 같이 만들어서 운영을 하면서 그 제품을 좀 같이 만들어 보자는 얘기를 많이 했어요. 제품이 아닌 상태에서는 그냥 팔기는 참으로 어려운 일이었어요. 이 곤충 붐이 한참 일면서 이제 옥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그 시범 사업을 이제 제시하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럼 우리 제품을 좀 만들 수 있는 그런 가공시설을 직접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만든 곳이 이제 이쪽 벅스인케어라는 이 가공시설 공장입니다. 농가들은 곤충 사육하는 거에 이제 전문성을 띠게 되면서 질 좋은 곤충들을 생산을 하고 이곳에서는 그 질 좋은 곤충으로 이제 제품화를 하게 된 겁니다.
저희 그 가공 공장에서는 그 흰점바위 꽃무지인 꽃뱅이로 만든 제품이 두 가지가 있어요. 굼벵이를 먹는 이유가 단백질 섭취하고, 굼벵이에서 그 속에 성분이 들어있죠. 인돌 알칼로이드라는 성분이 혈전을 용해시켜주는 그런 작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단백질과 그런 성분을 같이 흡수를 해주어야 되는데, 이게 단백질 양이 많다고 그래가지고 그거를 다 흡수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몸에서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되어야지만이 그게 이제 몸속으로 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저희 제품은 굼벵이를 일정 양을 넣고, 그리고 간에 좋다는 그 밀크시슬, 그 엉겅퀴하고 그 백출이 소화를 도와주는 작용을 합니다. 그래서 백출과 이렇게 세 가지를 혼합해 가지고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한따숨 액은 흰점바위 꽃무지 유충하고 그 십전대보탕의 그 원료들을 같이 배합하여 가지고 추출을 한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귀농 4년 차에 들어서 전환점을 돌고 있는 김연광 대표. 옥천군이 성공을 기원합니다.
귀농은 옥천입니다.